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nguage Juggling의 저는 럭키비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열일곱 번째 영상 시작할게요. 네, 오늘 배워볼 표현은 何々に決まっているじゃん 이 표현입니다. 네, 뜻은요, 뭐뭐로 정해져 있잖아 내지는 당연히 뭐뭐지 이런 뜻입니다. 何々に決まっているじゃん. 무언가 선택사항을 제시받았을 때 이미 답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있지요. 이 예시가 이해가 가장 빠를 것 같아요. 남녀 사이에 오고 가는 질문인데요. 여자친구 은지, 은지가 남자친구에게 본인과 티비에 나오는 여배우 중 누가 더 이쁘냐고 물어봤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럴 때 남자친구는 이미 답은 정해져 있죠. 즉, 당연히 은지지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겠지요. 자, 그럼 대화로 이해해 볼까요? 彼女, 여자친, 여자친구, 彼氏, 남자친구. 제가 둘 다 연기를 할 건데요. 어, 여자 연기를 했는데 남자 같아 보일 수 있으니까 제가 남자, 남자니까요. 여자 연기를 할 때는 제가 이렇게 턱을 받치고 이렇게 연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받치고 있으면 彼女예요. 네. 여자친구 먼저 가겠습니다. あの女優さんと私、どっちが綺麗? 저 여배우랑 나랑 누가 더 이뻐? 이렇게 여자친구가 물어보자. 彼氏 남자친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자친구 이름이 은지 기억하시죠? それは 은지, それは 은지に決まってるじゃん. 그거야 당연히 은지지. 자, 그럼 어, 이해를 더 도, 도와드리고자 또 다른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A와 B는 친구 사이입니다. 이제 저녁으로 피자를 먹기로 했어요. A가 B에게 묻습니다. 우리 이제 피자 먹을 건데 음료수는 뭘로 할까? 라는 물음에 어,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듯 B는 이렇게 얘기하죠. ピザだとコーラに決まってるじゃん. 피자에는 콜라지. 다시 말해 피자에는 무조건 콜라지. 네, 오늘의 단어 정리 시간입니다. 시작해 볼게요. 彼女, 여자친구, 彼氏, 남자친구, 女優, 여배우, 綺麗, 고음, 예쁨, 아름다움, 何々に決まっている, 무엇으로, 무엇 무엇으로 정해져 있다. 피자. 피자는 영어이기 때문에 외래어 표기로 가타카나로 표기되어 있죠. 외래어니까요. 콜라는 역시 コーラ, 가타카나로 표기되어 있죠. 네. 牛乳는 우유이고요. 우유는 영어로 밀크죠. 밀크의 가타카나 표기는 ミルク입니다. 네, 저 럭키비는 유튜브 채널 이외에도 네이버 블로그를 두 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놀러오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십팔 화 영상과 함께 돌아올 거고요. 오늘 하루도 행운, 행운 가득한 하루 럭키 데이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